우리의 역사 한번 짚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방 이후 혼란기, 이념 대립으로 발생한 민족사의 비극이죠. 바로 여순 십일 구 고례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지리산 계곡 곳곳에 꽃과 이슬과 바람으로 산화한 약 삼천여 명으로 알려진 무고한 고례 민간인 희생자들, 그 영령을 기리며 여순 십일 구 고례 사건을 창작 국악 퍼포먼스 공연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볼 텐데요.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무려 칠십오 년의 상처 그리고 삶의 무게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나누고요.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을 애도하며 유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해원하는 화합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진심으로 이 공연을 함께 마음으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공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